자, triple passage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riple passage의 종류가요. 첫 번째가 announcement니까 안내, 그 다음에 form, 양식, 그리고 이메일입니다. 지문의 개수가 3개지만요. 사실 지문이 좀 짤막짤막한 게 특징이고요. 가장 중요한 건 그 연계성을 잘 파악하는 것이 관건이겠죠. 이거를 다 읽고 푸시기에는 시간이 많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타이틀이 붙어 있으면 글의 성격을 가늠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rate our staff. Rate이 동사로 등급을 매기는 거죠. 저희 직원들에게 등급을 한번 매겨주시겠어요? 그리고 get a chance to win a free cruise. 공짜 크루즈 여행을 갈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라는 뜻이겠죠. 토익 독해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요. 사실 이 타이틀, 제목만 봐도 이 글이 어떤 성격인지를 바로 아실 수 있다면 가장 좋은 점일 거예요. 근데 이 단어들의 해석조차 조금 버겁다라고 느끼신다면 아직은 경험을 좀 쌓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바로 업체에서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바로 설문을 하겠다는 의미인 거예요. 저희 직원들에 대한 평가를 좀 여러분의 의견과 함께 적어주시기 바랍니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 글 세 단락의 큰 특징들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We at Globe Explorer Travel, 여행사네요. 여행사는 당신에게 감사드립니다. 뭐 당연히 우리 업체를 뭐 고르셔서 감사드립니다. 뭐 이런 얘기 하고 싶은 거겠죠. 우리 회사는 세워졌어요. 딱 하나의 가치 위에 세워졌대요. 회사의 모토 같은 거네요. 그게 Excellent Customer Service입니다. 그러면 일단 이 첫 번째 단락은 회사 소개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요. 두 번째 건요. 제가 첨부를 했어요. 뭘요? 소비자 설문 양식서를 제가 하나 첨부했습니다. 그럼 이제 설문지에 대한 소개가 나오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요거를 다 쓰시고 제출을 하시면 그냥 작성하라고 그러면 누가 작성하겠습니까? You will automatically be entered into a monthly prize draw. 한 달에 한 번씩 추첨 행사를 하는 건데요. 그게 바로 free cruise의 당첨자를 뽑는 행사겠죠. 자, 글의 흐름이 느껴지셨습니까? 저희 회사 이런 회사예요. 설문지 첨부했어. 아마 작성해! 그러면 선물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정보를 다 하나하나씩 해석을 해도 여러분들이 어차피 문제 보면 다시 지문 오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지문의 성격 등을 알고 계시면 정보의 위치를 빨리 찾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일반화시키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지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는 거 힘들 것 같아요. 그거 다 기억도 못할 뿐만 아니라요. 그러면 두 번째 것이 아까 첨부된 그 양식에 관련된 내용이겠죠. 그럼 이제 여기는 세부적인 그 설문지 작성자의 Personal information이 들어와 있겠죠. 이건 이따 뭐 찾아보면 될 거고요. 밑에 쪽에다가 세부적인 내용을 좀 적어달라는 얘기인 겁니다. 오늘 아까 rate our staff이라고 썼었잖아요. 우리 직원들에 대한 평가를 내려달라고 했었죠. 사람 이름이 뭐 약간 좀 외국 좀 그 동유럽 쪽 사람인 것 같아요. 그죠? 비니 제닝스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의 역할은 투어 가이드, 여행사였으니까요. 보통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좋든지 나쁘든지 둘 중에 하나겠죠. 그건 첫 문장 딱 읽으면 사실 알아요. The guide was not very friendly. 아, 나왔네요. 친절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죠? 그럼 이제 여기 나쁜 내용이 나와 있을 거라는 걸 위치를 알고 있었겠죠. 아, 직원에 대한 평가. 요 제닝스라는 사람의 평가. 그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 작성하시면 어디다가 제출을 해라고 나왔냐면요. 이거 보면 여러분 주소명이죠. 그러니까 제출하는 방법은 우편을 통해서 제출을 하셔야 되겠네요. 그죠? 네. 근데 이제 마지막에 나온 게 이메일이에요. 여러분, 이것도 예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업체에서 평가해달라고 그래서 평가 안 좋았죠. 그럼 여기다가 뭐라고 소비자한테 다시 편지를 쓸 것 같습니까? 어떻게 그따위로 평가를 할 수가 있어? 이렇게 쓰면 좀 그렇겠죠. 아이고, 많이 놀라셨죠? 우리가 이러한 점을 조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문제점에 대한 사과와 그에 따른 해결책을 제시하는 쪽으로 이메일은 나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밥 허친스 씨가 아까 그 설문지 작성자였었잖아요. 자, 저희 여행사를 대표해서 사과드립니다. We strive to make every tour enjoyable. 우리는 모든 여행 하나하나가 즐겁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빈말이겠죠. 조치에 관련된 내용이 밑에 쪽에 나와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해보고 이제부터 문제를 통해서 한번 느껴보세요. 내가 풀고자 하는 이 문제 정보가 어느 지문에 어디쯤에 있을까를 여러분들이 예상할 수 있다면 그건 굉장히 성공하신 겁니다. 자, 첫 번째 안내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문제의 순서가 첫 번째면요. 세 개의 지문 중에서 그 해당 정보도 첫 번째 지문에 나오는 겁니다. 대부분 거의 80% 이상은 문제의 순서와 지문의 순서는 일치하거든요. 여러분, 첫 번째 안내의 목적이 뭐였었어요? 바로 직원 평가, 소비자들의 의견을 구합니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survey, 뭐 opinion, feedback 이런 단어들이 보통 등장을 하면 정답이 될 가능성이 높은 선택지가 되겠죠. 자, 소비자들에게 신청하라는 얘기 아니겠죠? opinion 몇 가지 더 적어드릴게요. 피드백 혹은 뭐 survey 이런 게 보통 소비자들의 의견 물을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건 B번이 정답인 걸 알 수 있었고요. 허친스 씨는 누구일 가능성이 높습니까? 라는 뜻이겠죠. 허친스 씨 약간 찾아볼까요?
이 사람 투어 가이드가 마음에 안 들었다고 했었죠. 그럼 어떤 여행 투어 상품에서 여행객으로 참여를 했는데 가이드가 마음에 안 들었다고 설문 양식을 작성하신 분이죠. 그럼 여행객이네요. 여행객. Tour member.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는 게 몇 번이냐면 tourist도 여행객이거든요. 근데 앞에 크루즈라는 단어가 붙었죠. 여러분, 저게 이제 오답의 장치라는 거거든요. 크루즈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나왔냐면 설문지를 작성해 주면은 크루즈 여행 상품권의 당첨 기회를 얻게 되는 것이지 이 사람이 크루즈 여행을 갔다라는 내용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점 좀 주의해 주실 필요가 있겠죠. 정답을 고르면서 동시에 그들의 오답 패턴을 좀 느낄 수 있었던 문제가 되겠고요. 세 번째는 추론 문제. 추론 문제는 여러분 먼저 풀지 마세요. 더 먼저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다면 그걸 먼저 푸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좀 쉬운 문제가 어디 있을까요? 이런 거. 로빈슨 씨는 next week, 다음 주에 무엇을 계획하고 있나요? 라는 뜻이겠죠. 문제 순서가 몇 번째죠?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죠. 그러면 세 번째 질문일 가능성이 높고요. 로빈슨 씨가 무엇을 할 것인지를 어떻게 찾아내실 거예요? Next week이 지문에도 나와 있겠지. Next week을 찾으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편지를 쓰신 분이 네, 로빈슨 씨 맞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last week 나왔죠. 지난주에 뭐 했다는 뜻이죠. 그러면 I intend to go on one of our tour next week 나왔죠? 다음 주에 우리 여행지를 돌아보는 거예요. To monitor the quality of the experience. 거기에서의 여행 경험들이 잘 되고 있는지, 업무를 잘 하고 있는지를 한번 관리 감독하고자 제가 한번 거기 한번 들려볼 예정입니다. 라는 뜻이겠죠. Next week을 찾아서 이 부분만 읽으신다면 여행지를 방문한다라는 뜻이겠죠. 정답은 A번 바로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게 관건인 거지. 그리고 위치를 내가 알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아직 풀지 못한 건 198번하고 199번 두 문제가 지금 남은 상태잖아요. 여행 가이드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은 것은 이란 뜻이죠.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밑줄을 먼저 그어볼게요. 이렇게 not mentioned 문제하고 추론 문제는요. 선택지를 먼저 보고 나서 지문을 가시는 게 효과적이에요. 그래야지 정답의 여부를 빨리빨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inaccurate information. 그들이 오답으로 어디를 건드리냐면요. 형용사나 부사나 전치사구 등을 보통 건드립니다. 일반적으로요. Inaccurate information. 그 다음에 difficult to understand. 말투가 이거 이해하기 어려운 말투예요. 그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뭐라고요? 그죠? 네, 이런 분이에요. 그 다음에 unfriendly.
이건 아까도 한번 읽었는데요. 그죠? 그 다음에 질문에 답변하는 데 있어서 reluctant 한다는 꺼린다는 얘기예요. 답을 잘 안 해줬다는 얘기예요. 자, 세 단어 기억할 수 있겠습니까? 정보가 잘못된 정보다. 그 다음에 말투가 이해하기 어려운 말투를 썼다. 불친절했다. 답을 잘 안 해줬다는 뜻이죠. 아까 불만에 관련된 내용이 여러분 이쪽에 있었던 거 기억하고 계시죠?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not friendly 나온 거 맞습니까? 네. 그 다음에 뒤쪽에 뭐 during the tour she spent most of the time on her phone. 계속 핸드폰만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었고요. Unwilling to respond. Reluctant라는 단어 기억나십니까? 답변 잘 안 해줬어요. Also, accent가 heavy했다는 얘기죠. 네, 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이런 말투겠죠. Accent, not friendly, unwilling. 세 개 나왔죠? 자, 그러면 아, 이건 어디 나왔었죠? Accent가 셌다. Unfriendly했다. 그다음에 reluctant 했다. 다 나왔죠. 근데 뭐는 안 나왔나요? 정보가 잘못됐다라는 부분은 아니었었습니다. 이건 언급된 바 없기 때문에 답은 A번으로 골라낼 수 있는 거겠죠. 어쨌든 정보의 위치를 여러분들 알고는 계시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풀 수 있는 문제인 겁니다. 그러면 198번에서 이 여행사에 대해서 추론할 수 있는 부분은 역시 선택지 먼저 밑줄 그어볼게요. 자, 요브 제닝스를 dismiss 할 예정입니다. 해고할 거란 얘기죠. 그 다음에 cash prize. Cash는 여러분 현금으로 상품을 주겠다는 건데 오늘 크루즈 상품권 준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건 미리 내용을 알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it makes that excellent customer service serious its top priority. 이 여행사는요, 훌륭한 고객 서비스를 최고의 우선순위로 삼고 있습니다. 회사 소개 같은 부분을 보시면 알 수 있는 거겠고요. It only accept the survey form email by email. 아까 제가 하나씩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자, 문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이 회사가 딱 하나의 가치 위에 세워졌다고 했었는데 그게 Excellent Customer Service라고 했었었죠. 이 부분을 아셨다면 정답으로 이제 C번이 답인 건 알았는데 나머지 것들이 틀린 이유들을 조금만 말씀드리면요. 질문의 성격 좀 많네요. 네. 두 번째 거는요. 오늘 cash prize를 받는 것은 아니겠고요. Free cruise를 받는 거기 때문에 cash prize라는 단어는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게 아까 이 양식을 제출하는 것은 우편을 통해서 제출하라고 했었지 온라인을 통해서 제출하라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문제점이 생겼던 그 여브 제닝스라는 사람에 대해서 어떠한 조치를 취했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기서 말씀드리면요. 그 문제가 됐던 가이드에게 얘기를 해서 그녀는 지금 she has been put on probation. Probation은 근신 조치했다는 뜻인 겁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며칠 동안 근신하고 있어라! 이런 얘기죠. 자르지는 않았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정보의 위치들이 조금 산재해 있었지만 선택지를 보고 어디 어디 있을지를 예상하고 읽으신다면 충분히 풀 수 있었던 문제예요. 그리고 이런 문제들을 그 마지막에 풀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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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좀 빠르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을 먼저 풀게 되시면요. 전체적인 내용에 대한 스토리들을 조금 조금씩 간접적으로 얻어가거든요. 그러니까 그 내가 다른 문제 풀면서 얻었던 간접 지식을 이런 문제 풀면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문제를 먼저 풀면은 이용할 거리가 없으니까 굉장히 선택지들을 분석하기 난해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when, who, where 좀 찾기 쉬운 의문 사용 문제들을 먼저 푸시고 나서 추론 문제나 사실 확인 문제들을 푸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정답 다시 한번. 설문조사의 목적이었고요. 여행객이었던 거, 그 다음에 우선순위는 최고의 고객 서비스, 그 다음에 언급되지 않았던 건 태도가 좋지 않고 억양이 센 건 맞습니다만 정보 자체를 잘못 줬다는 내용은 언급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여행지를 한번 둘러볼 계획이다라고 해서 A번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새로운 신토익에 관련된 8-6와 또 가장 어렵다고 느껴지는 triple passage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다시 한번 여러분 꼼꼼하게 방송과 또 저희가 주어진 자료도 한번 꼼꼼하게 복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용재였습니다.